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뷰노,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뷰노가 이렇게 금요일에 11% 이러한 주가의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자, 뷰노라는 종목을 제가 금요일에 장중에도 여러분들께 분명히 영상으로 좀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자, 보시면은 정확히 17시간 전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12월 8일 제가 영상으로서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렸던 이 종목이었고요. 자, 이 당시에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 주가의 위치가 얼마 있었는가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자, 5.8%가 상승에 나와주고 있었을 때다라는 거를 좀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제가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게 뭐였냐면은, 아니, 루닛이라는 종목의 시총은 2조 원이 넘어가는데 어떻게 뷰노가 지금 5천억도 안 되냐, 이건 너무나도 저평가가 되어 있다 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뭐 물론 제가 말씀을 드려서 이렇게 된 건 아니겠지만 역시나 시장에서 좀 저점 매수세가 많이 들어와 준다 라는 걸로 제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11% 정도의 상승으로 좀 마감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건데, 저는 사실 뭐 뷰노라는 종목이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5천억 정도 수준에 와 있긴 하지만 이것도 아직도 너무나도 싼 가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제가 항상 이 뷰노라는 종목을 영상을 찍을 때마다 루닛이라는 종목과 비교를 하는데, 제가 사실 비교를 할 수 있는 회사가 이 회사밖에 없어서 그러는 거예요. 루닛이 지금 계속해서 2025년까지 적자가 지속될 것이다 라는 이런 컨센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쵸? 근데 루닛이라는 회사가 그래도 좀 이 루닛의 CEO가 굉장히 똑똑한 건 뭐냐면은 우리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바이오 시장을 가지고 있는 이 나라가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바로 미국이란 나라죠. 이 미국이란 나라도 미국이란 나라로 누구보다 먼저 진출을 하면서, 자, 그 안에서 이제 미국으로 진출을 했다라는 모멘텀과 함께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어찌됐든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어찌됐든 장기적으로 봤을 때 돈을 벌지 못하는 회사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주가는 올라갈 수는 없는 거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왜? 어찌됐든 회사라는 게 돈을 벌기 위해서 기업을 운영을 하는 거고요. 기업이 운영이 되기 위해서는 당연히 돈을 벌어서 이걸로 새로운 사업을 다각화를 시킨다든지 혹은 사업에 다변화를 주지 않는다라고 했을 땐 결과적으로는 도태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돈을 계속해서 못 번다? 그럼 일반적인 바이오 회사들처럼 뭐 유상증자를 때린다든지 이런 식의 움직임이 굉장히 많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뷰노라는 회사를 봤을 때는 2025년에 그래도 흑자 전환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는 건 뭐다? 우리가 어느 정도의 시간 투자만 가져갔을 때는 결과적으로는 뷰노라는 종목이 루닛보다 훨씬 더 주가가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걸 보시면 돼요. 게다가 지금 루닛과 뷰노 이 두 회사 모두 다 뭘 하고 있는 거예요? AI 기술력을 통해서 뭐 암 등을 비롯한 이런 질병을 진단해주는 이런 진단 기기를 만들어내는 회사들입니다. 그쵸? 자, 그로 인해서 우리가 이런 암세포에 대해서 표적 치료를 할 수 있도록 굉장히 많이 도움을 주는 이러한 기기를 생산을 해내고 있는데, 뷰노라는 회사가 루닛이라는 회사보다 훨씬 더 이거에 대한 업력이 오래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기술력은 저는 뷰노가 훨씬 더 앞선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뷰노라는 회사가 지금까지는 북미 진출에 대한 이런 모멘텀이 없어서 주가가 많이 못 올라갔다면 이제는 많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뷰노에 대해서 북미 진출 여러분들 검색을 해보시면은, 자, 보세요. 이미 북미 쪽으로 진출을 해서 FDA 승인이 매년마다 이어질 것이다 라는 이런 자신감까지 토하고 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제 뷰노라는 회사도 똑같이 주가가 올라가는 게 정상인 거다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뷰노라는 종목이 최근에 좀 이렇게 하락에 나왔다가 다시 좀 우상향 추세로 만들어지고 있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럴 때 우리가 뷰노라는 종목의 주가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이게 될 것인지, 그랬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되는 건지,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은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심해지고 있는 개별주 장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쵸? 자, 이런 변동성 장세에서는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하셔야 되는 게, 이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알고 계셔야, 그래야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 아니, 막말로 우리가 AI 쪽으로 막 수급들이 이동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바이오 관련주 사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수급들의 이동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자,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이런 투자자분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잘 모르신다라는 겁니다. 그쵸? 왜냐하면 뭐 회사에서 일도 해야 되고 이런 거 언제 파악을 해요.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12월 8일 한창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자, 보시면은 매일 아침마다 저에게 꾸준하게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셔서요. 제가 종목을 매일마다 좀 드리고 있고요. 보시면은 12월 8일 금요일 저에게 아침 일찍부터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한창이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4분 동시호가 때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아, 그럼 한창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당연히 살펴봐야 되겠죠. 자, 한창이라는 종목 보시게 되면은 12월 8일 시초가가 2%에서 시작을 했다가요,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줬어요. 자, 즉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리셨다 라는 걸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제대로만 파악을 하셔도 정말 단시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방송을 처음 보셔서 오늘 저에게 문자를 못 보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쵸? 괜찮아요. 다음 주 월요일에 저에게 또 문자 보내주시면요, 자, 제가 여러분에게 아침에 이렇게 단타할 수 있는 종목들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12월 한 달 동안에 정말 아침마다 이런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서 계속해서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1번, 자, 숫자 1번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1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아침마다 단타 종목 다 찾아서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단타 종목 아침마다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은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저는 사실 이런 단타 매매를 하는 것보다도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해서 대시세를 볼 수 있는 대시세 매매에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바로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요. 자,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굉장히 크고요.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할 때 최소 2년 이상 매집을 하는데 그때 최소 500% 이상 상승을 하는 이런 종목을 우리가 대시세 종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종목 뭐 있습니까? 당연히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22년 한 해 그리고 23년까지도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건데요. 자, 제가 이 금양이라는 종목을 이미 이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보시면 22년 8월 1일에 제가 이 금양이라는 종목을 자, 9,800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셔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고요. 이 문자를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굉장히 많은 수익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지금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금양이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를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데, 자, 세력들이 최소 2년 이상 매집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금양은 세력들이 무려 6년 동안 매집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이렇게 한번 상승을 하면 500% 이상 상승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금 금양이라는 종목은요, 저점에서 고점까지 700%나 되는 이런 상승세를 보여주었어요. 자, 그러면 이러한 것들을 토대로 우리가 2024년에 어떤 종목에서 대시세를 찾아봐야 될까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거에 대한 이슈는 바로 뭐가 있다? 이게 있습니다. 보시면은 총선 출마 참모들과 비공개 오찬을 가졌고 뼈묻을 각오하라 라는 이런 뉴스, 즉 내년 4월에 있을 이 총선을 대비해서 이런 정치 테마주를 우리가 지금부터 슬슬 물량을 모아 나가야 된다. 자, 이런 정치 테마주들 아시다시피 주가가 한번 올라가면은 최소 5배 이상씩은 올라가는 걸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자, 그 종목으로는 제가 요 종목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보시면 최근에 21년도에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주가를 딱 출발시키기 전에 좀 눌림목을 주고 있는 이러한 구간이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즉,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물량을 잘 모아가시면 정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럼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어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어렵게 찾아놓은 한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정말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뷰노로 돌아와서요. 제가 뷰노라는 종목에서 지금 가장 많이 좀 신경을 쓰는 부분은요, 바로 요 부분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에서 나와주는 요 부분을 뭐라고 하냐면요. 자, 역헤드앤숄더라고 우리가 부르거든요. 이거를 우리가 항상 주가가 고점까지 올라갔을 때 고점에서 헤드앤숄더가 나오면 우리가 흔히 뭐라고 하죠? 아, 이거는 이제 고점이다 라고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하고요. 이 헤드앤숄더가 나온 이후에는 주가가 이렇게 많이 빠지는 게 거의 좀 일반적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다 반대로 그럼 이 헤드앤숄더를 거꾸로 뒤집게 되면 여러분들 뭐가 나옵니까? 이걸 우리가 역헤드앤숄더라고 말을 하는 거고요. 역헤드앤숄더라는 거는 이 종목이 이제 저점에 다다랐다 라는 거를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된다라는 걸로 여러분들 보시면 돼요. 근데 뷰노라는 종목은 지금 여기서 역헤드앤숄더가 나와주면서 확실히 요 차트가 지금 좀 어느 정도 저점에 와 있는 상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고요. 최근에 주가가 좀 한 차례 더 눌림목을 주기는 했지만 역헤드앤숄더의 어깨 지지라인을 돌파, 이렇게 밑으로 하락 이탈시키지 않았다라는 거는 아직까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러한 우상향 추세를 유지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뷰노라는 종목은 지금 이미 추세 자체가 이렇게 우상향 추세가 만들어졌으니까 여기서 천천히 주가가 올라가면서 어떻게 될 것이다, 여러분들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차례차례 소화를 시키면서 전고점을 돌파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걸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되는 거고, 그랬을 때 이 뷰노라는 종목은 어떻게 흘러간다, 여러분들? 요런 식으로 흘러가면서 결과적으로는 전고점 돌파, 새로운 신고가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다라는 걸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게다가 이제 내년에는 뭐가 여러분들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까? 바로 금리 인하가 내년에는 예정이 되어 있단 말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금리 인하라는 모멘텀까지 같이 이제 받게 되면요, 지금까지 바이오 회사들이 주가가 많이 못 갔던 이유, 그리고 굉장히 많이 눌려 있었던 이유가 이 금리가 너무나도 높다 보니 뭐 투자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못 받죠. 그러다 보니 이제 임상실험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진행이 더뎌질 수밖에 없어서 그랬던 건데, 자, 이제는 금리 인하에 대한 모멘텀이 나와주면서 슬슬 이런 바이오 회사들이나 컨텐츠 회사, 게임 회사들로 투자가 많이 들어올 것이다 라는 걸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최근에 컨텐츠 회사들, 뭐 게임 회사들의 주가가 올라갔던 건데, 자, 그럼 이제는 이러한 모멘텀을 바이오 섹터에서도 충분히 받는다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는 뷰노라는 종목의 주가는 더욱더 가파르게 올라갈 수가 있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좀 볼 수가 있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이 나오겠죠. 그러면 우리가 뷰노라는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되는가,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뷰노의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뷰노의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뷰노라는 종목을 우리가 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하면 되는지 하는 정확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목표가를 얼마로 설정을 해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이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뷰노라는 종목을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만 하셔도 정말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좀 말씀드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럼 나도 이 뷰노의 대응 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요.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뷰노, 자, 뷰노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뷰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대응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뷰노에 대한 대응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여러분들께서 결과적으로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뷰노에 대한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